예배드리기 전에 옷을 단정히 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와서 자리에 앉을게요. 자, 우리 모두 준비되었으면 이제 묵상하심으로 팔월 둘째 주 유초등부 가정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묵상하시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즐거운 마음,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뚝딱뚝딱 말씀 따라 믿음으로 배를 만들었던 노아처럼 뚝딱뚝딱 말씀 따라 믿음으로 집을 만들래요 반석 위에. 나도 나도 순종하여 의를 전하며 심판을 준비했던 노아처럼 노아처럼 하나님 마음에 쏙 들고 싶어요. 노아처럼 하나님 손잡고 함께 걷고 싶어요. 말씀 따라 순종하며 복음을 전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의 기다릴래요. 뚝딱뚝딱 말씀 따라 믿음으로 배를 만들었던 노아처럼 뚝딱뚝딱 말씀 따라 믿음으로 집을 만들래요 반석 위에. 나도 나도 순종하여 의를 전하며 심판을 준비했던 노아처럼 노아처럼 하나님 마음에 쏙 들고 싶어요. 노아처럼 하나님 손잡고 함께 걷고 싶어요. 말씀 따라 순종하며 복음을 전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의 기다릴래요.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한 분 예수님만 바라봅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한 분 예수님만 바라봅니다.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마음속에 걱정으로 가득 채워질 때 여러 갈래 길 앞에서 아무것도 선택할 수 없어 두려울 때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한 분 예수님만 바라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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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모양 죄악 중에 깊이 빠져 내 영혼이 많이 괴로울 때 나를 위해 베푸시는 그 사랑을 하나하나 다시 되새기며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한 분 예수님만 바라봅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한 분 예수님만 바라봅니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든 교회에서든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난주까지는 여름 성경학교를 하였습니다. 여름 성경학교 때 배웠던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에 대해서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기억할 때마다 하나님께 더욱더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이번 주는 방학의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비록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짧은 방학은 하지만 좀 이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몸도 더욱더 건강해지는 시간 되게 도와주세요. 어, 우리 친구들 아직도 여러 모양으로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주님, 교회에 빨리 나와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친구들 언제 어디에 있던지 간에 모두 건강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제 말씀 들으려고 합니다. 말씀 들을 때마다 우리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그 말씀이 이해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믿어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주님, 우리 친구들 날마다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이에요. 목사님이 가진 성경 신약 이백육십육 페이지에 있어요. 우리 친구들 빨리 찾아볼까요? 음, 신약 이백육십육 페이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이에요. 자, 다 찾은 줄 알고 목사님이 큰 소리로 읽을 테니까 우리 친구들도 가정에서 큰 소리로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안녕 친구들, 말씀드릴 준비가 되었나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 열심히 듣고 우리의 믿음이 쑥쑥쑥 자라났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목사님 설교 시작할게요. 어, 요즘 많은 친구들이 이 병에 걸려 있다 그래요. 어, 어떤 병일까요? 바로 이 병의 이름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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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렇게 하는걸요 라는 병이에요. 에이, 목사님 그런 병이 어딨어요? 말도 안 돼요 라고 우리 친구들은 목사님에게 이야기할지도 몰라요. 하지만 목사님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면 어? 진짜 이런 병이 있나? 고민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 병에 걸려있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오늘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이 병에 걸려있다면 다시 헤어나올 수 있으면, 치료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병에 걸린 사람들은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면요, 무엇인가 잘못된 것을 지적하면 이렇게 말을 해요. 여러분도 한번 체크해봐요. 어, 친구야, 계속해서 유튜브 보고 있네? 선생님, 다 유튜브, 다른 애들도 유튜브 다 보고 있는걸요? 거짓말한 친구에게 거짓말했다고 이야기하면 선생님, 다 거짓말하는걸요? 그리고 학원 가느라고 교회 자꾸 빠지는 친구에게 말을 하면 목사님, 다 학원 가느라고 교회 빠지기도 하는걸요. 그리고 핸드폰 게임만 너무 열심히 하는 친구들에게 이야기하면 다 핸드폰 하는걸요. 그리고 다른 친구들에게 또 여러 가지 말을 하다 보면 다 이렇게 해요. 다른 친구들도 다른 사람들도 다 이렇게 하는걸요. 근데 왜 저한테만 그래요? 어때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도 우리 친구들도 다 그렇게 하는걸요? 하면서 그런 병에 걸려있지 않나요? 많은 친구들이 이 병에 걸려있다고 해요. 그래서 죄를 짓거나 죄를 짓는 것조차도 모르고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그냥 다른 사람도 하니까 나도 해도 괜찮겠지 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모습은 오히려 웬만큼 큰 죄가 아니면 양심의 가책도 느끼지 않게 해주고 하나님 앞에서 이게 잘못된 건지도 모르도록 우리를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이것을 걸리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오히려 어색할 정도로 만드는 아주 못된, 못된 병이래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어떤가요? 심지어는 교회에 다니는 많은 친구들도 이 병을 앓고 있어서 우리 안에 성령님이 같이 살아간다고 말해줘도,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라고 말해줘도 그 사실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심지어는 알고 있어도 세상 사람들이 다 이렇게 사는데, 내 친구들은 다 이렇게 사는데 나도 그냥 이렇게 살면 안 돼요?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너무너무 많이 있대요.
심지어는 교회에 다니는 사람도 이 병에 너무 많이 걸려서 세상에 보통 일주일을 살아가다 보면 이 친구가, 이 사람이 교회에 다니고 있는 사람인지 교회에 다니고 있지 않은 사람인지 구별할 수 없을 정도래요. 다른 점이 하나도 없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친구들, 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음, 그 이유는요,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나를 성전 삼으시고 또 나와 함께 살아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잊어버리고 살기 때문이에요. 이것이 때로는 놀라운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놓치고 살아가고 그 가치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에요. 사랑하는 친구들, 여러분은 이 두 개의 집 중에 어떤 집에 살고 싶나요? 아주 더러운 집, 그리고 아주 깨끗한 집. 음, 아마 우리 친구들은 당연하게 아주 깨끗한 집에 살고 싶어 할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친구들이 뭔가 마음으로 성전을 더럽히고 냄새나는 곳으로 만들어가고 있어요. 다 그렇게 하는걸요 하면서, 그렇게 말하면서 말이죠. 우리 친구들은 아름다운 성전으로, 우리 친구들 마음을 아름다운 성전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것을 지불하고 무엇을 주셨는지 우리 친구들은 알고 있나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피 흘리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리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성전이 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렇게나 소중한 우리 자신이, 그렇게나 소중한 존재가 된 우리가 바로 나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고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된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성전된 나의 몸과 나의 마음을 거룩하게 만들어야 돼요. 오늘 같이 읽었던 말씀 삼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사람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고 하셨죠? 누구든지 멸하시겠다고 했어요. 어? 왜 그렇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셨는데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한 곳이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는 거룩한 사람을 살아가야 돼요. 어, 사랑하는 친구들, 거룩? 거룩이란 말이 무슨 말이죠? 음, 거룩이란 말은 첫 번째, 정결하다, 깨끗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바로 두 번째 의미인데요. 그것은 바로 구별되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우리에게 거룩하다는 것은 거, 구별되다라는 이야기예요. 죄가 많은 세상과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되운, 자녀된 구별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정결하고 깨끗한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을 거룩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무엇보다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은 세상 모든 사람들이 사는 모습으로 그렇게 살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점점 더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살아가며 말씀과 기도를 하며 하나님의 성전된 나의 모습을 더욱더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된 나를 아름답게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모습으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바로 날마다 하나님의 성전인 나를 깨끗하게 청소해야 되는 거예요. 어? 목사님, 청소를 어떻게 해요? 우리의 마음인데 목욕을 깨끗이 하면 되는 건가요? 아니에요. 청소를 해야 한다고 했는데 그것은 바로 내 마음을 깨끗게 하는 거예요. 마음을 청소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죠? 바로 기도해야 돼요. 기도하면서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 어, 세상의 죄라고 하는 그 모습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혹시 이런 데 가본 적 있어요? 담배가, 담배 연기가 아주 아주 자욱한 피씨방이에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봐요. 여러분, 피씨방에 나올 때 나는 담배를 피우지 않았는데 내 몸에서 담배 냄새가 나. 아우, 냄새나. 그런 적 있었나요? 맞아요. 나는 담배를 피우지 않았는데 십 분만, 이십 분만 담배 연기가 자욱한 피씨방에 있으면 음, 내 몸에서 담배 냄새가 너무너무 많이 나요. 향기로운 냄새가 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마찬가지로 우리 담배 냄새가 우리의 몸 가운데, 우리의 옷 가운데 스며들었기 때문이에요. 마찬가지로 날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죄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으로 너무너무 가득해요. 그래서 때때로 우리는 원하지 않았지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몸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라 세상에 제약된 더러운 모습이 우리 안에 스며들어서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우리의 습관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모습으로 바꿔가는 거룩의 훈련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거룩의 훈련, 다른 게 아니라 말씀도 열심히 읽고 기도도 열심히 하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룩의 훈련의 모습 중 하나일 거예요. 제가 너무나 당연한 세상에서 우리는 거룩하게 살아가야 되는데 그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나를 훈련시킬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말씀, 기도, 그리고 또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어떤 일이 있어서 짜증내지 않고 기뻐하는 모습도 바로 이 죄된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모습을 말씀과 기도와 기쁨과 찬양 같은 것으로 깨끗하게 한다면 성전된 우리의 모습을 점점 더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날마다 말씀으로 내 안에 있는 더럽고 냄새나는 것들을 제거하고 기도하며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을 되돌아보며 찬양과 기쁨으로 내 안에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것으로 가득 채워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면목중앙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여러분은 어떤 모습으로 세상을 살아갈 건가요? 세상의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는걸요, 다른 사람도 그렇게 하는걸요 라고 말할 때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성전의 모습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날마다 말씀을 보며 기도하며 기쁨이 충만하며 하나님이 즐거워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찬양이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넘쳐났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점점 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날마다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기쁨이 넘쳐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의 모습을 아름답게, 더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삼으셨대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살아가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그 하나님의 성전된 나의 몸과 나의 몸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게 하여 주시고 찬양과 기쁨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의 몸이 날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어지고 더 아름답게 만들어져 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찬양하시면서 하나님께 헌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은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주기도문 하심으로 팔월 둘째 주 유초등부 가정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모두 잘 지내고 있나요? 어, 지난주까지 해서 삼 주간의 어, 여름 성경학교를 모두 모두 마쳤어요. 여름 성경학교를 잘 마치게 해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와! 어, 우리 친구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코로나는 진행되고 있으니까 이렇게 가정예배로 또 실시간 예배로 계속 준비할 테니까 어떤 방식이든 집에서든 또 교회에 와서든 함께 열심히 예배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건강하게 만날 때까지 모두 잘 있어요. 안녕.
하늘보다 더 높은 그 사랑으로 백이십 년 한결같이 기다리셨네. 그의 이름 노아의 그 열정으로 하나님 은혜 위대한 선물 함께 노래해. 은혜로 받았으니 함께 나눠요. 한량없는 셀 수 없는 주님의 은혜. 사랑해요, 찬양해요, 위대하신 주, 영원히 예배 받으실 예수.